오늘은 집에서 간단히 소금빵을 만들어 보겠어요. 재료는 파리바게트에서 산 부드러운 우유식빵, 그리고 하인즈 마요네즈, 맛소금 조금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식빵에 마요네즈를 듬뿍 뿌리세요. 숟가락으로 골고루 펴발라주세요. 넓게 다 펴발라주세요. 너무 많이 듬뿍 바르면 맛이 없으니까 얇게 골고루 펴발라준 후 남은 것은 숟가락으로 긁어서 그 긁은 마요네즈는 다른 식빵에다가 골고루 또 발라주세요. 이러면 얇게 골고루 펴바를 수 있어요. 너무 많이 두껍게 바르면 맛이 없어요. 빵을 오븐에 구워줄 건데요. 시간은 오 분이고요. 어, 온도는 이백삼십 도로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빵을 넣습니다. 그리고 구워주세요. 오븐에 오 분을 구웠더니 아유 타네요. 여러분은 이거보다 조금 덜 구워서 사 분 정도로 구우세요. 그리고 맛소금을 조금만 뿌려주세요. 살짝. 그러면 소금빵이 완성되는 거거든요. 먹는 모습을 한번 찍어볼까요? 음, 진짜 소금빵 맛이에요. 음, 음, 맛있어요.